사람이 성공한 자리만 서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도 여러분들이 찾아와서 목사님, 제가 이런 기쁨을 얻었습니다 라고 말해준다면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성공의 자리만 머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터가 무너질 만한 다급한 환경에 직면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성공한 인생에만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알지 못하는 인생의 다급한 문제 때문에 화들짝 놀라 많은 사람들에게 눈물로 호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목동일을 하는 아주 비천한 자리에서 군대 장관이 되고 왕의 사위가 되는 견고한 뿌리를 가진 기반을 가졌지만 사울 왕의 추격으로 인해서 한순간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한 다급한 환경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참으로 많은 일들 아니겠습니까? 백 년 만에 폭우가 내려가지고 수많은 사람이 사망하고 실종하고 수재민이 나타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왜 좋은 일만 생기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놀라운 일들만 간증하며 살면 좋겠는데 다급한 일들도 만난다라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런 어려움을 경험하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 볼까요? 삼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아멘.
아멘. 인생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삶의 터전이 기초부터 바닥까지 흔들흔들 거리는 일들이 우리 인생에 찾아온다면 오늘 그 기준은 우리들에겐 신앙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나라에는 국가와 법과 질서가 되지 않겠습니까? 법과 질서가 무너지는 나라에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삶의 터전이 무너질 만한 어려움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왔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인생의 터전이 무너질 만큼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나는 어떻게 할까? 자, 한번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네, 대답은 아무도 안 하시네요. 네. 삶의 어려움이 딱 찾아왔을 때 다윗은 처음에는 자신을 도와줄 만한 제사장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제사장이 자신을 도와준 일로 팔십오 명이 숙청을 당해버렸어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람이 있어서 도와줬더니 그를 그가 다윗을 밀고를 해서 다윗이 오히려 위급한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다윗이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인생의 다급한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는 본문 일 절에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피하겠다라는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거늘 너희가 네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피한다는 의미는 죽을 힘을 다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죽을 힘을 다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것이다라는 선언이 다윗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언이 뭐 대단한 선언입니까? 그러나 이 선언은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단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릴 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간구할 때 오냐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위안을 얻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기쁨이 될 것인데, 하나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막연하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구해 줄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께 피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 현실적인 조언을 해줍니다. 아주 합리적인 조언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버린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영혼에게 라고 설명했어요. 영혼, 내게, 너희들이 내게라고 말하면 되는데 내 영혼에게라고 말한다는 의미는 내 마음 중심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흔들 흔들했다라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들에게 합리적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이 그 일을 걸어가면 너 죽어, 그 일을 걸어가면 잘못될 수밖에 없어 라는 이유를 너무나 설득력 있게 합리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내 영혼이 흔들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이 절의 말씀이죠. 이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아멘.
아멘. 악한 사람이 사울 왕이 될 수 있겠죠? 사울 왕이 활을 당겨서 시위를 당겨서 너를 정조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빨리 산으로 도망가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산으로 도망가야 한다. 신앙을 포기하고 인간적으로 널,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과 환경을 만나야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오늘 사, 다윗의 측근들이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다급한 환경을 만났을 때 나는 하나님께 피할 것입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가장 가까운 다윗의 측근들이 웃기고 있네. 사울 왕이 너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데 신앙 타령할 것이냐? 아니야, 그거 잘못이야. 빨리 인간적인 방법 사용해서 세상적인 방법 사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가야 한다라고 사람들이 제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피한다는 결단의 선언도 어려운데 주변의 사람들이 꼭 내가 예수를 똑바로 믿으려 그러면, 대충 믿으려 그러면요, 주변 사람 박수쳐요. 잘하고 있어. 아이고, 오늘 주일인데 땡땡이 치고 저 멀리 속초에 가서 편안하게 지내야지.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역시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나 보세요. 다윗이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나는 하나님께 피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니까 측근들이 말하기를 무슨 소리 하느냐. 지금 너의 생명이 경각에 달려있는데 빨리 산으로 도망가서 내 목숨을 유지해야지 무슨 소리냐라고 사람들이 현실적인 말을 해주니까 다윗이 생각할 때 그 말이 맞잖아요, 지금. 그래서 영혼이, 내 영혼이 흔들흔들 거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사울왕이 도망자 다윗이 숨어있는 굴 속에 사울왕이 불쑥 들어왔을 때 다윗의 측근들이 말합니다. 다윗, 지금 이 시간 사울왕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니까 빨리 죽이고 우리가 도망자의 신세를 면하자라고 측근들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합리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빨리 내 힘으로 왕을 죽이고 우리가 왕의 길을 걷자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현실적인 제안을 가지고 다윗이 갈등을 한 경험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런 제안이 있지 않겠습니까? 좋은 대학 진학한 후에 공부해도 돼, 신앙생활 해도 돼. 먼저 좋은 대학 가는 게 중요해. 좋은 직장을 다니는 게 중요해. 부자가 되는 게 먼저 중요해. 그리고 신앙생활에도 괜찮아. 여러분, 합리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합리적입니다. 고삼 학생들이 좋은 대학을 가야 다음 신앙생활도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합리적인 일일 수 있습니다. 출세가 먼저야. 내가 부자가 돼야 좋은 배우자도 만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현실적인 제안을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옆 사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우리 서로 조심합시다.
우리 서로 조심합시다.
신앙생활은요, 먼 사람들이, 멀리 있는 사람이 나의 신앙을 간섭하는 게 아니고요, 너무나 가까운 사람이 신앙을 간섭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측근들이 왕이시여, 지금 사울 왕을 죽여야 됩니다. 멋진 찬스입니다. 바깥에 군대들이 있지만 지금 이 굴에는 사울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사울을 죽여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은 흔들흔들거리는 갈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내가 해할 수 없다 라는 하나님의 선택을 결정을 합니다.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고 우리가 왕이 되자, 산으로 가자라고 말하는데 다윗은 내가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해할 수 없다라는 이 말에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는 일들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손해봐도 힘들어도 불편해도 분주해도 여건이 좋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께 피하겠다라는 선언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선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피하겠습니다.
네, 참 갈등이 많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갈등의 연속입니다. 내가 오늘의 신앙이 내일의 신앙을 결정할 수 없거든요. 내가 오늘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사십 일을 금식하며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뜨거운 신앙일지라도 그 신앙이 내일의 신앙을 결정할 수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생명의 위기에 앞에 섰을 때 그는 마음에 갈등할 수밖에 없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그 신앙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니 빨리 산으로 도망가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내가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말하는 그 말에 다윗이 갈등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갈등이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는데 영향을 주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용기, 믿음의 용기. 이 믿음의 용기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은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이 yes라고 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 용기가 믿음의 용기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사에서, 우리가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모두가 그것이 맞다라고 말할 때 아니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 용기는 말씀과 기도에서 나오는 힘이지 결코 내가 가지고 있는 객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이 지금 사울왕을 죽이면 끝나는 일입니다. 도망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편을 선택하겠다. 이게 바로 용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이 성행하는 이 세상에 용기를 가진 자는 항상 고통을 감수해야 합니다. 고통을 감수해야 돼요. 내가 신앙, 아이고 저는요 교회 한 번 나오는 것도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언제까지 그저 교회 주일 한 번 지키는 것 가지고 마음의 위안을 삼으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경각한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다윗이 그러한 신앙을 가졌다면 다윗은 당장 넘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믿음의 용기를 가졌다는 이 의미는 내게 고통이 있을지라도 감수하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사울 왕을 살려줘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괜히 살려줘가지고 죽을 뻔한 거예요. 도망치고 도망치는 위기 가운데 거했던 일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단을 하면 반드시 고통이 따르는데 그 고통을 감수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억하셔야 돼요. 아이고, 나는 예수 믿는데 우리 가족은 아무도 예수를 믿지 않는데 나 혼자 예수 믿어도 아무런 문제 없어. 잘못된 믿음이에요. 우리 직장에 아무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없는데 나 혼자 예수를 믿는데 아무런 불협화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믿음의 선언을 하면 반드시 고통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선언하면 반드시 어려움이 내 인생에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때 말씀과 기도로 훈련받으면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의 선한 길을 끝까지 걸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복 주십니다. 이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대충 주일 한번 믿으며 내 복이 어떻고 아무 잘못이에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모든 터전이 무너져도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이 무너진다고 해서 내 인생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넘어지는 것 같지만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용기와 결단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패하는 것 같아도 실패 안 하는 거예요. 정말 모든 사람이 왕따를 시키는 것 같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전화위복을 통해서 그 인생에 복을 주신다라는 그 놀라운 사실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그 사람을 전능하신 하나님은 확실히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교회 안에서만 떠드는 이론이 아닙니다. 신앙은 삶의 실제입니다. 실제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신앙생활이지, 그저 예수, 교회 안에만 예수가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내 삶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나의 구주심을 고백하십니까? 삶의 현장에서 예수가 나의 구주시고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는 백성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삶의 터전이 무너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내 힘을 다 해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피했더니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놀라운 것으로 내 삶을 축복하신다라는 이게 믿음의 방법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사 절에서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 그랬어요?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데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의미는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며 성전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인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늘 보좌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좌에 움직이는 놀라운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이 땅의 말씀과 기도가 하늘에 연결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단순히 이 땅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늘 보좌에서 내 삶을 지켜보시고 이 땅에 예배하고 이 땅에 기도하고 이 땅에 말씀 보는 우리의 말씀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산에 거처를 옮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세상에 거처를 옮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거룩한 주소를 결코 바꾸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는 분이시고 변치 않는 자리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필요시 개입하시고 내 삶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깊이 살펴보시고 성령의 강한 역사를 통하여 근심과 걱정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가만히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도 우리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다 아셔요. 그런데 우리 입술의 간구를 듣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특징입니다. 내 입술의 간구를, 내 입술의 찬양을 듣고자 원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세계적인 부자인 록펠러라는 사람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가 광산산업에 이제 금광을 찾겠다고 광산산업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기가 되어서 원금까지 다 날려버리는 위기를 경험하겠습니다. 그래서 빚독촉이 막 주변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록펠러를, 록펠러가 부도나게 되었으니 빨리 돈을 받아야 한다는 사람들 때문에 자살 충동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니, 록펠러가 신앙생활을 잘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늘 주님이 주신 십의 일을 떼서 정확한 십일조, 그 거부가 정확한 십일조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작은 월급을 받아서 그 월급의 십의 일을 떼는 것도 힘든데 대재벌 부호가 십의 일을 떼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엄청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가 부도 위기에 서 있을 때 그런 황량한 폐광에 엎드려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록펠러가 살아나는 길은 빨리 은행에 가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하고 있는 기업인들에게 가서 자신이 이렇게 되었으니 도와달라는 요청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록펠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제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했는데 하나님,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마음 중심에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음성의 내용은 열매를 거둘 것이니 더 깊이 파라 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지금 폐광을 해서 금이 하나도 안 나와서 이제는 망하게 됐는데 더 깊이 파라라는 음성을 듣고 더 깊이 깊이 팠더니 석유가 뻥 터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록펠러가 미국 최초의 석유 회사를 차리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기-, 기업을 이끌어갔던 간증을 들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에 내 인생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빼놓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 인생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빼놓고 내 인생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을 아시고 내 삶에 놀라운 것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원수를 갚는 일에 우리의 일을 대신하시는 분이십니다. 육 절의 말씀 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아멘.
아멘. 악인들에게는요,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눈과 얼굴을 주목하여 그를 돌보시지만 악인들에게는 그물을 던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물을 던진다는 것은 그물 안에 악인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 언제든지 당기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는 그물을 던지시고 있다가 충분한 시간을 주고 불과 유황으로 잔의 소득을 먹게 함으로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여러분, 오늘 다윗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울이 그때 동굴에 들어왔을 때 측근들의 말을 듣고 죽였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은 악인을 철저히 멸하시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원수 갚는 일에 관심이 없어요. 그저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복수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성도들은요, 기도하면서 악한 마음을 다 뽑아내야 돼요. 내 마음의 악함을 다 뽑아내야 돼요. 큰 바위 얼굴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기도로 다 뽑아내셔야 돼요. 그리고 내 잔이 흔들어 넘칠 수 있도록 내 삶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게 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직장이 다 흔들리게 된다면, 우리 가정에 엄청난 위기가 찾아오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래? 라는 주의 음성에 저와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인생이 다 무너진다면, 우리 가정 전체가 어려움의 위기를 만난다면 나 어떻게 할 것인가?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간구할 것이다 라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그는 선택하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감찰하시고 악인들은 멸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 인생의 고백을 시편 십일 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회에서만 왔다 갔다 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자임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면서 그 선포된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